네, 안녕하세요. Airdrop 작업하는 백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분석해볼 영상은 SONA에서 세일을 하는 Infinex입니다. 이미 Infinex에 대해서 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투자도 많이 받고 value가 되게 괜찮잖아요. 어, yapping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슬슬 티지이가 가까워 오는 것 같아요. 일단 들리는 얘기로는 일월 중순쯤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시기는 사실 그때 가봐야 알죠. 어, 언제나 언제 나오겠다 하고 제대로 나온 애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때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티지 이전에 세일을 하고 그 세일한 물량을 갖고 있으면 나중에 언젠가는 어, 티지를 한다는 거니까 어, 그 시기가 그, 그리 멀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 오늘 SONAR 세일 한번 들어갈 만한지 아니면 어떠한 리스크가 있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ONAR에서 세일을 하고요. Infinex의 토큰 이름은 아이엔엑스라고 합니다. 이 아이엔엑스의 전체 공급량의 오 퍼센트 정도를 판매하고 삼억 달러 정도. 에프디비가 일단 삼백 밀리언이에요. 이 삼백 밀리언에 판매를 하는 건 어, 정말 괜찮은 금액이죠. 하지만 구매한 모든 토큰은 일 년 lockup입니다. 여기서 바로 제 영상을 끄실 수도 있어요. 어, 저도 이걸 보자마자 어, 이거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Infinex에서는 엔에프티를 팔았어요. 이 패트론이라고 하는데 현재 일단 사억 달러 정도, 사백 밀리언인데 어, 제가 알기로는 한 오백 밀리언 정도로 어, 가격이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엔에프티로 토큰을 받으면 오백 밀리언 가치고 세일로 사면은 삼백 밀리언 가치로 사는 거예요. 단 일 년 lockup이 걸려있다. 일 년 lockup을 좀 일찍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티지 때 해제를 할 때 수수료를 측정하는데 이 수수료가 저희가 따로 내는 게 아니라 삼백 밀리언의 가치의 토큰을 일 빌리언으로 측정한다고 합니다. 이게 되게 리스크죠. 삼백 밀리언이랑 일 빌리언은 이제 가격 차이가 한 삼, 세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리고 이 가격이 일 년 동안 어, 서서히 선형적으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토큰 가격이 서서히 아마 내려갈 텐데 그때 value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음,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많이 오르게 되면 뭐 당연히 이득을 보겠죠. 하지만 뭐 알트코인을 일 년 동안 lockup을 한다? 어, 쉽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티지 때 Infinex가 일 billion 이상의 가치를 찍는다. 저는 예전에 한 구월, 시월 장이었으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일 billion 정도. Infinex라면 어, 가능할 수 있을까? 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지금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아이엔엑스 할당에서 어, 최소 주문은 이백, 최대는 오천입니다. 개인 캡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판매가 초과된 경우에는 추첨입니다. 여기는 이제 bottom-up도 아니고 오버플로우 방식도 아닌 게 그냥 랜덤으로 추첨을 한다고 합니다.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죠. 어, 그러면 그냥 SONAR 다계정을 쳐버리면 되니까. 네, 하게 된다면요. 그 다음에 후원자 추가 보상이 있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그렇다고 합니다. 이제 SONAR랑 이제 에코랑 같죠. 여기서 신원 확인을 하시고 그다음 Infinex 계정, 이게 본 airdrop 하는 디앱이 있으니까 그쪽 계정이랑 SONAR 계정을 연결하고 판매 등록하시면 됩니다. 티지는 언제일까요? 여기 티지가 일월 중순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여기 일월 십오일이라고 합니다. 어, 물론 어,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어떻게 되냐? 그냥 Infinex 팔로우하고 여기 Infinex 계정 설정하고 에코에서 SONAR에 대한 신원 인증하고 그 다음에 패트론 엔에프티 사실래요? 뭐 그런 겁니다. 일단은 서프에서 한번 심층 분석을 돌려볼게요. Infinex는 십일월 이십칠일에 SONAR 플랫폼을 통해서 공개 토큰 세일을 발표했어요. 이 전체의 오 퍼센트라고 하고 이제 십오 million 방금 한 얘기죠. 이전에 패트론 엔에프티 세일도 어차피 제가 방금 얘기했는데 일 년 lockup 조건, 추천 방식, 어, 방금 얘기한 내용을 다 요약한 겁니다. 그러면 Infinex가 뭔데요? Infinex는 이제 DeFi 앱입니다. 이 DeFi 앱인데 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mainnet 이후에 얘네는 passkey로 인증을 해요. 처음에 들어갈 때 passkey로 인증을 하고 그다음 가스 추상화라고 하는데 이게 cross-chain 되게 많은데 어, 솔라나나 이런 데 있잖아요. 이브이엠이랑 좀 동떨어진 데도 어, 전부 다 이- 이을 수가 있습니다. 한꺼번에 가능하고 이게 추상화 개념인데 예전에 이 프로젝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바이낸스에 어디 갔었는데 페리티인가? 뭐 그런 프로젝트가 있는데 비슷합니다. 여기서 주요 기능은 이제 스무 개 이상의 체인을 지원한다고 하고 이제 솔라나도 같이 껴있죠. 그리고 통합 서비스, 이건 이따가 제가 한번 디앱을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레버리지 쓰는데 이제 하이퍼리퀴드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하고 보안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파트너는 뭐 주피터, 커브, 오픈시, 매직에덴, 폴리마켓 어, 되게 쟁쟁하죠. 펀딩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얘네가 육십오 million 정도 펀딩을 받고 엔에프티 세일로 또 칠십 million 정도 받았습니다. 뭐 이거는 어차피 토큰으로 주는 거니까 뭐 그렇다 치고, 그러면은 그러면 투자사가 윈터뮤츠, 어, 뭐 솔라나, 어, 웜홀도 있네요. 그리고 니어도 보이고 뭐 많습니다. 뭐 되게 많아서 음, 일단 미- 윈터뮤츠는 driving을 잘하니까 약간 기대가 되는 게 있습니다. 펀딩도 되게 크죠. 그 세일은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패트론 보유자가 엄청나게 많이 늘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 Infinex에 진짜 진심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 근데 일 년 동안 lockup도 상관없다. 그럼 패트론을 사고 최대로 투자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진짜 거는 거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고. 그러면 패트론 엔에프티 holder 보장 할당하는 게 백 개 사면은 오십만 개입니다. 이게 최대 투자액이고 한 개면 한 이천 불? 뭐 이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지금 패트론 엔에프티인데요. Infinex 패트론 현재 일 점 칠 이더. 어, 되게 세죠, 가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그냥 그저 그렇네요. 그러니까 lockup 같은 경우에 이제 일 년 lockup이니까, 음, 저는 여기서부터 이미 마음을 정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타임라인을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 일에 세일을 발표했고, 십이월 일 일부터 크레이트런이라는 또 바우처 시스템을 진행을 해요. 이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 것 같은데, 여기서 또 토큰을 좀 살 수 있는 권리를 줍니다. 이게 아마 airdrop을 따로 안 해주고 여기서 이제 크레이트런이랑 이제 세일을 통해서 좀 싸게 살 수 있는 뭐 그런 걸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커뮤니티 뭐 반응은 보면은 네, 뭐 브이씨 독점을 피하고 세일 구조에 대한 호평이 있다 뭐 그렇다고 하는데, 글쎄요. 메가위더랑 약간 비슷한 독창성이 없다 뭐 이런 건 뭐 상관없습니다. 그 결론을 한번 보면은 Infinex SONAR 세일은 공정한 커뮤니티 분배와 장기 지향적 tokenomics를 통해 기존 아이씨오의 문제점을 해결하려는 혁신적인 시도로 평가된다. 음, 핵심 투자 포인트, 일 년 lockup을 통한 투기 방지와 장기 holder 우대, 엔에프티 holder에 대한 로열티 보상, 추천 방식, 삼백 million 현재 시장 평가 대비 합리적인 수순. 다 맞는 말이긴 해요. 그, 그렇긴 한데 알트코인은 일 년 lockup을 한다가 일단은 전제잖아요. 대전제인데 얘네가 value 좋고 뭐 만약에 삼백 million에 티지 백 퍼센트였으면은 이미 전부 다 참여한다 뭐 그런 얘기가 나왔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어, 삼백 million의 가치로 토큰 세일을 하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던 앤데, 근데 만약에 첫날 일 billion이면 이거 너무 비싸요. 지금 시장이 뭐 일월에는 어떨지 어, 누구도 모르니까 이미 세일을 들어가신 분들이 뭐 그때 가서 장이 좋으니까 아 대박 났다라고 하는데, 일단 저희는 지금 투자를 하잖아요. 지금 굉장히 손이 안 나가는 장인데 여기서 일 billion의 베팅을 한다? 어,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영상의 주제는 Infinex airdrop이 아니라 Infinex SONAR 세일에 참여하는 거잖아요. 어, 저는 일 년 lockup이 되게 부담스러워요. 물론 일 년 안에 뭐 오르면 팔 수도 있지만 그런 생각은 전부 다 하고 있잖아요. 참 괜찮은 프로젝트인데 그냥 이런 프로젝트는 airdrop으로만 어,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다음 이벤트들이 아직 있으니까 어, 거기에서 딱 찍먹해서 한 달 정도, 한 달 반? 그 정도만 하고 airdrop을 노려보는 걸로 접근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장기 lockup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커요. 물론 첫날에 일 비 이상을 찍어서, 왜냐면 풀리는 물량이 거의 없으면은 물론 뻥튀기로 일 비가 될 수도 있잖아요. 유동성이 좀 적다. 왜냐면은 전부 다 그냥 안 들어가거나 일 년 lockup 걸려버렸으니까. 그러면은 물론 기회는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개념으로는 애초에 너무 비싸면은 수익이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세일인데 그렇게 세일이 아닌 거예요. 너무 비싸게 팔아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좀 더 벌고 싶잖아요, 저희는. 그래도 조금 presale인데. 근데 애초에 presale이 그냥 파는 거예요. 적당한 가격에. 그러니까 애초에 Infinex를 조금 저렴하게 팔지 않은 거죠. 적당한 티브이라고 하고. 그러면은 저는 이 세일 메타에 일반적인 투자사가 뭐 들어가는 건 메리트가 좀 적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지금 세일하면은 또 괜찮은 애들이 많으니까 어, 이렇게 적당한 value라고 체크하는 것 같은데 그 적당한 value가 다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옛날 같은 세일이 아닌 것 같아서 어, 조금 아쉽습니다. 뭐 Infinex 페이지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유아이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돼서 이제 perp 선물 거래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bridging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liquidity staking 이것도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작업을 통해서 어떤 시스템적인 포인트를 얻을 건데 그게 크레이튼, 이 크레이트런이 이제 이틀 뒤에 시작을 할 때 어떠한 benefit을 줄 것 같아요.
아마 사전에 하신 분들한테도 benefit을 주겠죠. 어, 저는 근데 뭐 굳이 미리 시작할진 모르겠고요. 이게 나오게 되면은 음, 초기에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어떤 작업을 하라고 가이드가 나올 겁니다. 이미 가이드가 돌긴 하는데 제가 아직 분석을 안 했어요. 그래서 조만간 어, Infinex airdrop으로 영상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